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자위할 때 이제 바닥에다 성기를 세게 마찰하거나 압박하면서 자극을 주는 분들도 있고, 그 자극이 매우 강하고 자극적인 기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러한 강한 자극이나 기구에 이제 성기가 익숙해지다 보면은 실제 성관계 시에는 그만큼의 쾌감을 느끼기 아무래도 어렵게 됩니다. 지루의 원인으로는 크게 정신적 요인이랑 신체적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이제 주로 정신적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우선 지루의 큰 원인 중 하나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잘못된 자위 습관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위를 할 때 이제 흔히 야동이라던가 이제 이런 시청각 자료를 자극적인 걸 너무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지루가 발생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은 이제 그러한 동영상의 절대 다수가 실제적으로는 굉장히 자극적으로 연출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동영상들은 환자 본인이 원하는 여성의 미모, 뭐 목소리, 뭐 특정 뭐 행위 등을 어찌 보면 본인의 입맛대로 골라서 볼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러한 자극에 평소에 익숙해져 있는데 막상 파트너랑 실제 관계를 하려고 하면은 그 자극이 평소에 자위할 때 겪었던 자극에 비해서 훨씬 덜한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로 인한 어떤 심리적인 괴리감 등을 원인으로 사정을 위한 흥분이 충분하게 도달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자위를 할 때 자극적인 매체는 좀 멀리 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음, 특히 자위나 성행위를 너무 자주 하지 않고 조금 텀을 두고 한동안 좀 중단한 다음에 관계를 해보시는 게 지루의 극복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파트너 여성은 가능하면 남성에게 좀 시각적으로 자극적인 상대가 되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은 여성 쪽이 관계를 할 때 평소랑 좀 다르게 좀 자극적인 복장을 입거나, 관계 시 자극적인 상황이나 뭐 장소로 이제 좀 새로운 장소를 통해서 좀 관계를 갖거나, 그런 식으로 남성이 어떻게 보면 성적으로 좀 흥분하는 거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같이 관계를 갖는 게 지루 극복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물론 이런 건 서로 간에 충분한 합의와 이야기가 전제돼야겠죠. 네, 또한 잘못된 자위 습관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위할 때 이제 음경에 과도한 압박이나 자극을 가하면서 자, 자위를 하시는 분들인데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자위할 때 이제 바닥에다 성기를 세게 마찰하거나 압박하면서 자극을 주는 분들도 있고, 그 자극이 매우 강하고 자극적인 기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러한 강한 자극이나 기구에 이제 성기가 익숙해지다 보면은 실제 성관계 시에는 그만큼의 쾌감을 느끼기 아무래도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특정 자세나 특정 체위에서만 사정이 가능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평소에 자위를 할 때도 이제 본인이 익숙한, 본인이 사정이 꼭 할 수 있을 만한 자세에서 벗어나서 좀 다른 자세로도 사정을 하고, 연습을 하는 것이 지루 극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외에도 또 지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스트레스, 집중력 저하, 그러니까 성행위 자체를 집중을 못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그럴 수 있고, 불안감 혹은 뭐 이제 상대방에 대한 죄책감 같은 어떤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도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신체적 요인으로도 지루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척추의 손상이나 뭐 척추 질환 같은 게 있으시거나 음주, 당뇨병, 혹은 교감신경계의 손상, 이제 약물 복용, 특히 이제 항우울제 같은 어, 약물 중에 사정을 좀 지연시키는 효과의 약들이 있는데 그런 걸 드시는 분들도 이 차적으로 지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지루의 치료는 사실 뭐 약물 치료와 행동 교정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약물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적으로 발기부전이 동반된 분들한테는 발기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발기부전 치료제를 좀 주는 경우가 있고요. 교감신경 흥분제 같은 것도 사용되기는 하지만 흔하게 저희가 쓰는 약물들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물보다는 사실 자세한 환자의 문진과 상담을 통해서 잘못된 자위 행동이나 패턴을 좀 교정해주고 서포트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환자의 기저질환이 있으면은 그 기저질환을 우선 해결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어, 환자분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잘못된 자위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을 확인하고 교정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것들이 남자만이 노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더 치료가 어려울 수 있는데, 파트너도 가능하면 같이 병원에 오셔서 조금 창피할 수 있지만 어, 파트너도 이 질환에 대해서 같이 이해하고 서로 간에 충분한 대화 이해를 통해서 같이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극복 가능한 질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실제로 이 지루증을 앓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이 막상 비뇨의학과에 가시면은 음, 이거는 딱히 해줄 게 없다, 그냥 발기약 정도만 그냥 처방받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 실제로는 이 충분한 상담과 그리고 뭔가 잘못된 자위 습관이 있으면 그런 걸 교정도 해주고 서포트를 해줌으로써 얼마든지 극복 가능한 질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루증 환자들 경우는 음, 겁내하지 마시고 <laughs> 비뇨의학과에 오셔서 잘 상담을 받고 치료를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립니다.